지금 에쏘마네 클래식 모카포트 요 한 박스에 17만 5천원 정도 하거든요. 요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쏘마네 클래식 모카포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기존 모카포트는요, 깊고 풍부한 맛 때문에 이 모카포트를 아주 많이 사용하고 계신데요. 물을 끓이기 때문에 그 모카포트 특유의 약간 쓰고 거친 맛은 또 어쩔 수 없다 생각을 많이들 하셨는데요. 이번에 에쏘마네 클래식 모카포트라는 제품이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 에쏘마네 클래식 모카포트의 장점은 업계 최초로 중탕 보일러를 적용해서 특허 기술로 만든 맛있는 커피를 추출해 준다고 하는데요. 야, 이 제품 정말 어떤 제품인지, 자, 뚜껑을 열어보시면 여기 보면 제품 사용 설명서가 있고요. 그리고 고무 패킹이 하나 있죠. 이거 버리지 마시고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고무 패킹이 하나 있고, 이걸 이렇게 탁 열면 모카포트 본체가 나오고, 그 다음에 계량컵 이게 아주 유용하더라고요. 계량컵 하나 이렇게 있어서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체를 찬찬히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은 디자인 자체가 정말 클래식하고 예쁘게 생겼습니다. 아주 보면 볼수록 뭔가 기풍이 느껴지는, 네, 그런 모카포트인 것 같고요. 이 손잡이 끝에도 보면 에쏘마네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전부 다 이제 스테인레스 재질로 만들어졌다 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열어보면 네, 이렇게 생겼고요. 이쪽 이제 추출 부위죠. 이렇게 생겼고, 이제 커피 담는 바스켓, 그 다음에 이쪽은 보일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그 명칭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제일 아래쪽에 있는 여기에 이제 물을 넣는데, 이게 고압 보일러입니다. 고압 보일러고요. 여기서 이제 압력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요쪽이 이제 중탕 원리를 이용해서 요쪽에 이제 물을 붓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은 중탕 보일러라고 합니다. 중탕 보일러. 그 다음에 요쪽에다가 이제 물을 붓거든요. 이쪽은 먹는 물 챔버라고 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설명서 보면 개요 및 작동 원리라고 써 있는데요. 끓는 물 1기압 올라갈 때마다, 아이씨, 너무 어렵다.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진공 상태가 되면 물이 빨리 끓어요. 이 원리를 이용해서 이 고압 보일러를 설계를 하셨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진공 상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 <laughs> 여러분 보시면 알 거예요. 자, 120의 물을 부어줄게요. 여기에 이렇게 부어주고요. 자, 이 고압 보일러를 히트파이프에 작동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잠가주시고 먹는 물 챔버에 물을 잠길 수 있도록 물을 부어줍니다. 그 다음에 불을 켜줘요. 자, 이 고압 보일러가 히트파이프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지금 만들어주는 겁니다. 에쏘마네 모카포트를 처음 사용하실 때는요, 이렇게 해서 끓이시면 여기 고압 보일러에 있던 공기들이 다 빠져나가면서 이 고압 보일러가 진공 상태가 되어서 히트파이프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자, 이제 커피를 본격적으로 추출을 해볼 건데요. 중탕 보일러에다가 50ml의 물을 넣어요. 50 넣고. 자, 먹는 물 챔버에는 100에서 150 정도까지 넣으라는데 저는 100 넣으니까 딱 좋더라고요. 지금부터는 쉬워요. 100 넣고. 자, 커피는 몇 그램을 담냐? 16g을 담으면 돼요. 자, 담아볼게요. 자, 커피는 16이 아니고 18이었다. 자, 커피는 18g 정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18g 넣고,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하면 준비가 다 됐어요. 자, 이제 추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피가 맛있게 추출이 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 볼게요. 아, 커피 향이 정말. 아, 여러분 진짜 다릅니다. 지금 커피를 추출되자마자 제가 마셨는데 커피 온도가 우리 에스프레소 온도 정도 한 92도, 93도 정도 되는 그 정도의 온도로 느껴지고요.
커피 맛이 정말 부드럽고 모카포트의 그런 특유의 쓴맛 이런 것들이 지금 나지 않고요. 참 맛있는 중탕 에스프레소의 그런 커피 맛이 느껴집니다. 이 에쏘마네 클래식 모카포트는 세계 최초로 특허 기술이죠. 작년에 특허를 받았다고 하는데 중탕 보일러를 이용한 추출 방식이기 때문에 이 커피 온도 자체가 92도, 93도 그 정도의 커피 온도가 되어서 이게 추출이 되기 때문에 바로 마셔도 에스프레소로 드시기에도 부담이 없고 그런 그 모카포트 특유의 깊은 맛들은 아주 잘 표현이 되면서도 이 커피 맛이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립니다. 자, 오늘 에쏘마네 클래식 모카포트를 리뷰해 드렸는데요. 구독자 이벤트 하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저희가 에쏘마네 클래식 모카포트 한 박스를 선물로 드릴 테니까요. 더보기란 클릭하셔가지고 그 이벤트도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좋은 모카포트 이런 리뷰들 열심히 하도록 할 테니까요. 리트웨이 커피와 함께 여러분들의 홈카페가 쭉쭉쭉 업그레이드 되는 그날까지 저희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